이십칠 장 청년의 교만. 사랑하는 땡땡 자매여, 나는 어디 어디를 떠나기 전에 그대와 대화를 나눌 생각을 했다. 그러나 방해거리가 많아서 그리하지 못했다. 그대의 신앙 경험에 관한 한 편지가 그대의 행동 방식에 특별한 변화를 일으킬 것이라는 희망도 없이 글을 쓴다. 나는 그대를 생각할 때에 마음이 슬프다. 어디 어디에서 열린 집회에서 나는 일반적인 원칙들을 다루면서 그대의 신앙생활에 변화를 초래할 효과가 있다고 생각되는 증언을 통하여 마음에 연결되기를 구하였다. 증언 십이 호에서와 같이 청년들의 위험에 관하여 쓰려고 노력하였다. 그 이상은 로체스터에서 주어졌다. 그대는 어릴 때부터 잘못 교훈을 받아왔다는 것을 나는 보게 되었다. 그대의 부모는 그대가 천성적으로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대의 귀에 그런 말을 들려주었다. 그대의 자매들은 그대를 사랑하였는데 성화된 사랑이라기보다는 우상숭배와 같은 사랑이었다. 그대의 부모는 자녀들에게 성화되지 못한 사랑을 품었고 그로 인하여 그들은 자녀들의 약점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 종종 화가 치밀어 오를 때에는 달랐다. 그리고 그대는 영원한 것이 위태하게 될 정도로 부추김을 받고 좋은 소리만 들었다. 나는 그대가 자신을 모른다는 것을 보게 되었다. 그대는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한 나머지 영적 수준에 있어서 스스로를 기만한다. 그대는 종종 하나님의 영의 영향을 조금 느낀다. 그러나 그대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 변화를 경험하는 일은 아직 멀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대는 이런 경험이 없으므로 낯이 없다. 그대는 기독교인이 아니다. 그러나 평생 동안 그대는 천성적으로 기독교인이라는 말을 들어왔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전혀 간합지 않으시는데도 매사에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본다. 이 기만은 그대와 함께 자랐고 그대의 힘과 함께 커졌고 이제는 그대의 멸망의 길로 위협한다. 그대의 부모는 자녀를 위한 질투심이 있어서 자녀들이 실제로 소홀히 취급당했거나 소홀히 취급받았다고 느껴서 그런 이야기를 들려줄 때에 그것에 관심을 집중시키고서는 몹시 화를 내며 그들에게 동정을 표함으로 자녀들의 영적인 진로에 직접적인 방해를 하였다.
그대와 그대의 자매 피는 교만이 대단하다. 그것은 하나님의 날에 짐과 같을 것이다. 자기 사랑, 자만, 의상과 외양의 교만이 강하다. 이기심으로 인해 선에서 멀어지게 되었다. 그대들은 철저한 회개를 하고 마음을 온전히 새롭게 하고 온전한 변화를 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천국에 참여할 수 없다. 그대의 외관, 좋은 모습, 의상 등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 스스로 계신 위대하신 분께서 보시는 것은 도덕적 가치이다. 그리스도 밖에서는 참된 인간이나 품성의 미가 없으며 겸손과 동정과 참된 경건의 정신으로 이루어진 성화시키는 은혜 없이는 행동과 예절의 참된 완성은 없다. 그대의 영향과 본보기 때문에 영혼들이 멸망하게 될 것을 나는 보게 되었다. 그대는 빛과 특권을 가졌다. 그래서 그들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한다. 그대는 천성적으로 종교적이거나 신앙적이 아니다. 그대는 종교적인 것에 마음을 붙이기 위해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그대에게는 자아가 너무 특출나다. 그대의 자존심은 대단하다. 그러나 하늘은 도덕적 가치를 보며 내적 단장과 온유하고 조용한 정신을 가꿈으로 귀하고 값진 것이 된 품성을 높이 산다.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큰 값이 있다. 값비싼 시기, 외적 단장, 개인적인 매력, 이 모든 것은 이 귀한 자질인 겸손과 조용한 정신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대가 자신의 쾌락과 만족을 사랑하고 헌신과 믿음 생활의 부족을 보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저해 요인이 되었다. 그대가 낙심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없는 이유는 그대의 삶이 대체로 세상 사람들과 같기 때문이다. 어디 어디를 방문하는 사람들은 그대와 실제적인 신앙을 영위하지 않는 다른 젊은이 때문에 나쁜 인상을 받고 떠나게 된다. 신앙을 생활에 실현하는 일이 없다. 그들은 더욱 교만해짐으로 나타나기를 좋아하고 경박함과 쾌락을 좋아하는 것이 심해지고 거룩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게 된다. 그들은 너무 양심적이고 너무 까다롭게 살아왔다는 인상을 받게 된다. 큰 사업의 중심지에 살고 있는 자들이 엄숙한 진리에 의해 그토록 적게 영향을 받는다면 그들이라고 그렇게 까다롭게 살 이유가 어디 있는가?
어디 어디에서 더 오랜 신앙 경력을 가진 이들의 목적이 이런 것처럼 보인다면 그들이라고 스스로 즐기는 것을 두려워할 이유가 있는가? 어디 어디에 젊은이들의 영향은 그들의 생활이 알려지는 대로 뻗어나간다. 그리고 그들의 거룩하지 못한 삶은 속담거리가 되어버릴 것이다. 그러므로 그대보다 더 악한 방향으로 영향을 끼친 자는 아무도 없다. 그대는 신앙을 먹칠하였으며 진리를 비참하게 나타내었다. 참된 증인은 말씀하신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그대가 차다면 회개할 희망이 약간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의 대신에 자기 의로 옷 입은 사람은 기만을 발견하기가 어렵고 자기의 의를 벗어버리기는 너무 어려운 것으로서 이런 경우 가장 치료가 어렵다. 이런 경우보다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죄인이 훨씬 유익한 조건에 있다 하겠다. 그대는 죄인들에게 거침돌이다. 그대는 표가 나게 헌신이 부족하다. 그대는 그리스도와 함께 모아들이기보다는 해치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대가 입은 자기의 의의 옷을 내가 찢어버릴 수만 있다면 나는 그대가 시간을 보충하고 모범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으로 희망할 것이다. 그대는 자주 일깨움을 받았다. 그러나 죽었으나 살았다는 이름만 갖고 살며 예전의 무의와 자기 의의 상태에 그만큼 자주 빠져내려갔다. 그대는 교만 때문에 파멸을 당할 지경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점에 관하여 그대에게 말씀하셨다. 그대가 개혁하지 않으면 고통이 따를 것이고 그대의 기쁨은 암울로 바뀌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손 밑에서 마음을 겸손하게 하기까지 그럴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대의 기도를 받지 않으신다. 그 기도들은 교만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다. 나의 사랑하는 자매여, 그대는 헛되다. 겸손하여 남에게 복이 되게 살았다면 이웃에게 축복이 되었을 텐데 그대는 목표 없이 살았다. 하나님께서 그대의 부모와 자매들이 그대를 그 지경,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는 상태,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의 날에 불에 탈 지푸라기밖에 못 되는 상태로 만드는 데 일조한 죄를 용서하시길 빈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이기심에 관하여 보게 되었는데 일반 사회에서 일하듯이 단지 월급을 받으려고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대들도 그 중에 있었다. 그대들은 둘 다 이기적이고 자기만 돌본다.
그대들은 자신을 기쁘게 하고 고액의 봉급을 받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다. 이 정신으로 인해 그 사무실은 상당히 저주를 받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찌푸리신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너무 밝힌다. 이 모든 것은 잘못이다. 세상 정신이 들어와서 그리스도를 내어 쫓았다. 하나님이여, 당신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나는 그대들이 회개하기를 바란다. 그는 경솔하다. 쓸데없는 대화를 일삼는다. 오, 예수는 도무지 언급되지 않는구나. 그분의 구원하시는 사랑에 감복하지 않으므로 그분의 이름과 다음 없는 자아 희생적 사랑을 찬양하기 위해 감사와 찬미와 노래가 솟아나지 않았다. 그대의 대화의 주제가 무엇이었는가? 무슨 생각을 할 때에 가장 마음이 즐거웠는가? 예수와 그분의 희생적 삶, 넘치는 귀한 은혜와 그대를 위해 어렵게 얻은 구속 등은 거의 생각지도 않았고 다만 사소한 것들로 마음이 꽉 차 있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리라. 그대를 즐겁게 하는 것, 쾌락 추구에 알맞는 삶의 목적을 이루는 것, 이것이 마음의 부담거리이다. 나는 그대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고 신앙 고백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그대는 요구사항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다음 질문들을 스스로 해보라. 영감의 사도가 여기서 말한 요구사항에 응하였던가? 나의 삶과 세상에 대하여는 죽음을 통하여 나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다는 것을 증거하였는가? 나는 그리스도 안에 빠졌는가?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으로부터 힘을 받아 살아가는가? 그대는 형식적인 신앙을 가졌지 자신의 연약함과 부패상 본질적으로 사악한 것을 알지 못한다. 본성적인 기독교인, 이 기만은 사람들에게 자기 의의 옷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대한 상상적인 희망을 갖게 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분에 관하여 그분의 경험과 수난, 극기와 자아 희생의 삶에 관하여 실험적인 지식을 얻지 못하였다. 그들이 그토록 의지하는 자기 의는 누추한 누더기와 같다. 사랑스런 교사이신 그리스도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지니라.
나쁜 소리나 좋은 소리를 듣거나 간에 그분을 따르라. 가장 어렵고 친구 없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면서 그분을 따르라. 자신을 잊고 극기와 자아 희생의 풍성한 행위로 타인에게 선을 베풀며 욕을 먹는다고 욕하지 말고 타락한 인류에 대하여 사랑과 동정을 나타내면서 그분을 따르라. 그분께서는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버리셨다. 비천한 구유에서부터 십자가까지 그분을 따르라. 그분은 우리의 모본이시다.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가 그분의 제자가 되고자 한다면 멸시받은 십자가를 지고 그분을 따르라고 하신다. 그 잔을 마실 수 있는가? 그 침례를 받을 수 있는가? 그대의 행동으로 미루어 보아 그대는 그리스도를 모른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뇨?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뇨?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여기에 생명의 활기 속에 행하던 사람이 변화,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죽음으로 묘사된 변화를 받은 뚜렷한 증거가 되는 열매들이 열거되어 있다. 살아 움직이는 삶에서 죽음으로, 얼마나 대조적인 비유인가. 여기서는 속일 수 없다. 그대가 이런 변화를 경험하지 않았다면 쉬지 말라. 온 마음으로 주를 찾으라. 이 일을 그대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삼으라. 하나님께서 그대가 일할 수 있도록 충분히 보장하셨지만 그분께서 요구하신 위치를 지키지 않으므로 결국 선을 이루지 못하게 된다면 심판 때에 그로 인해 국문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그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주위의 영혼들을 구원하지도 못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위하여 마련하신 은혜와 힘과 지혜와 지식을 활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대는 그분의 뜻을 알았다. 그러나 실행하지 않았다. 그대들은 둘 다 가장 분명한 개혁을 경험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예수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할 것이다. 유월 십이일 저녁에 교회에서 위에 기록한 바를 읽은 후에 나는 그대가 부주의하고 교만하며 이기적이고 영혼 구원에 무관심하는 동안 사망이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 한 사람씩 그대를 떠나서 무덤 속으로 사라져가고 있다. 그대는 사교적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감화를 끼쳤는가? 그리스도께로 영혼을 인도하기 위하여 무슨 말을 했으며 어떤 일을 하였는가? 그대의 모든 의무를 다하기 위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썼는가? 그대는 하나님의 심판정에서 사교 모임에서 만났던 사람들, 특별히 그대의 감화 아래 맡겨졌지만 결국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채 죽은 사람들을 만날 준비가 되었는가? 그대는 그들의 피가 그대의 옷에 묻지 않았다고 말할 준비가 되었는가? 나는 큐라는 사람의 경우를 언급하고 싶다. 그대는 좋은 가정 환경에서 살았고 그리스도인 품성을 개발할 모든 호 조건이 갖추어져 있는 사람인데 영혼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았다. 그러한 그대에게 그녀로부터 비난이 오지 않겠는가? 그대는 교만, 허영심, 쾌락을 사랑하는 마음 등을 조장하였으며 그대의 신앙 고백에 먹칠하는 짓을 행하여서 이 불쌍한 영혼을 빗나가게 하였다. 그리하여 그대는 사단에 의하여 맞아서 만신창이가 되어 진리와 기독교의 진실성을 의심하게 되었다. 그대가 다른 청년들과 함께 나누는 천한 이야기들은 혐오감을 느끼게 한다. 그대의 마음속에는 고상하고 세련된 것이라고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단지 잡담과 한담과 어리석고 헛된 웃음소리와 농담과 비꼬는 말뿐이다. 천사들이 그대가 거듭거듭 한 일을 다 적었다. 가장 엄숙한 호소가 그대에게 전달되었고 책망을 받고 꾸지람과 경고를 받았을지라도 그대는 다른 청년들보다도 더 나무랄 때가 많다. 그대는 긴 세월의 경험이 있으며 진리도 많이 알고 있다. 그대는 어디 어디에서 가장 오래 살았다. 그대는 진리를 믿는다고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겠다고 한 첫째 무리에 속한다.
그리하여 그대의 허영과 교만의 행위는 그곳의 청년들의 경험을 꼴지우는 데 있어서 다른 어느 사람보다도 큰 영향을 미친다. 말하자면 그대는 진리에 귀의한 사람들의 손을 잡아서 세상과 다시 연합시킨 것이다. 그대와 그대의 부모들에게 큰 죄가 있다. 그들은 그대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칭찬하였던 것이다. 그대가 책망을 받을 때에 그들은 그대를 동정하였고 그들이 그 책망을 부당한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그대에게 알게 하였다. 오 자매여, 그대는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한다. 그대의 부모들이 그런 마음을 넣어주었다. 그대는 불신자들과 알고 지내려고 한다. 그대의 행동은 신앙을 제쳐놓은 상태에서 신중하고 단정한 소녀에 맞지 않는다. 그리고 그대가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제자라고 고백하는 것을 고대한다면 그대는 그대의 신앙에 먹칠할 것이다. 오, 나의 자매여, 그대는 일꾼들이 그대의 그럴싸한 겉치장을 보면서 속을 들여다보지 못한다고 생각하였는가? 그대는 그대의 얼굴이 너무 예뻐서 그들이 매료된 나머지 그대의 속을 보지 못하고 그대의 참 모습이나 표면적인 특성을 알아보지 못한다고 생각하였는가? 그대가 머리를 알 자매의 가게에서 빌어온 것으로 장식하고서 그 점원들 앞에서 전시회 하듯이 자신을 과시하였을 때에 그대는 이것을 다 알아차리지 못하였다고 생각하였는가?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곳에 있었고 그들의 순결한 눈이 그대의 속을 들여다보고 그대의 마음의 의도와 목적과 모든 행동을 보았으며 그대의 진짜 경망스런 특성을 다 알았다는 사실을 잊었는가? 그대의 허영에 부채질하였으므로 그대가 거울 앞에 서서 볼 수만 있었더라면 그대의 어리석은 것을 쳐다보고 몸짓으로나 속삭임으로 그대를 흉보며 웃는 사람들을 보았을 것이다. 그대는 진리의 사업에 오점을 남겼다. 그대가 그곳을 나온 후 조금 있다가 그 가게에 눈치채지 못하게 다시 들어간다면 그대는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대가 전에 생각지도 못한 사실들을 알게 될 것이다. 그대는 그 천한 점원들조차도 그대를 천하게 보는 것을 통해 속이 상하고 비천하게 될 것이다. 그대의 비위를 맞췄던 점원조차도 그대의 우스꽝스러운 행동에 대하여 동료들과 우스갯소리하며 놀았다. 그대는 어디 어디에서 좋은 가마를 끼칠 수 있었고 구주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었다. 그러나 이 대신에 그대는 아첨 떠는 점원들과 점잖지 못한 청년들의 말거리가 되었다.
이 부적당한 행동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을 때 이런 모순을 본 사람들은 비록 그들이 불신자들이지만 그들을 존경한다고 말하는지는 모르나 속으로는 경멸한다. 그대는 S의 전철을 밟고 있다. 그대의 부모들이 깨어서 눈을 떠 그대의 어리석음을 간파하지 않으면 그들도 역시 그대의 허물의 책임이 있다. 그들과 그대의 자매들에게 그대를 교만하게 하고 그대가 허영을 갖도록 한 죄가 있다. 그대와 그대의 자매들이 구원받은 상태에 있다면 모두는 구원받지 못한 자들의 위험한 상태에 대하여 깊이 느낄 것이다. 그대 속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게 될 날이 이를 것이다. 나는 이 신자들과 사귀었는데도 그들은 나의 위험에 대해 한 번도 말하지 않았다. 그들은 나에게 경고하지 않았다. 내가 잃어버릴 위험에 처해 있다면 내가 나의 상태를 알아보도록 나를 깨우기 위해 그들은 밤낮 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나는 멸망당하게 되었다. 내가 그들의 처지에 있었다면, 그리고 그런 형편에 처한 자를 보게 되었다면 나는 그들이 스스로의 상태를 알게 될 때까지 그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제시하기 전까지는 쉬지 않았을 텐데. 그대들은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공언하는 동안 사단을 좋게 하고 기쁘게 하는 종으로 살았던 것이다. 오 자매여, 그대는 자신을 너무 높게 평가하는 바람에 그대를 바라보는 자들이 그대의 얄팍한 품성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 올바로 알지 못한다. 그들은 그대를 닭이라고 생각한다. 그대가 이런 별명을 얻는 것이 마땅하다. 그대가 사도의 권고에 주의를 기울였다면 얼마나 더 유익을 얻었겠는가. 너희 단장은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그대의 부모들은 자녀 교육에 있어서 크게 실패하였다. 그들은 자녀들이 져야 할 중요한 짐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였다. 그들이 자신을 기쁘게 하는 길을 택했기 때문에 그들은 침대에서 놀도록 방치되었고 아침에 달콤하고 멋진 시간을 이불 속에서 꼼지락거리며 낭비하게 하였다. 한편 그들의 방종스러운 부모들은 일어나서 생계의 짐으로 고생하였다. 이 자녀들은 그들의 성향을 저항하고 욕망과 씨름해야 함을 배우지 아니하였다. 그들은 역경에 견디는 것을 배우지 못하였다. 그들은 집안일에서 여러 가지 구실로 벗어났고 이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해가 되었다. 그들은 자기 부인이나 자아 희생의 행동은 결코 배우지 못하였다.
그들은 성미에 맞지 않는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의 교육은 크게 부족하다. 그러나 교만, 허영, 터무니없는 자만심이 그들의 마음에 가득 찼다. 오 자매는 그녀의 동료들보다 더 낫다는 생각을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많은 관심과 배려를 받을 가치가 없다고 그녀는 생각하였다. 게다가 그녀는 타인들의 요구와 편리와 필요는 상관없이 자기가 바라는 일만 하려고 하는 완고함이 있었다. 그녀의 성격은 불행한 것이다. 그것이 온전히 극복되지 않는다면 그녀의 길을 어둡게 할 그림자를 드리우게 할 것이며 그녀의 가장 좋은 친구들의 생애를 참람하게 만들 것이다.